메디톡스는 충청북도 청원군에 위치한 기초의약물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체입니다. 메디톡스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삼 점 공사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대비 약 마이너스 십팔 점 삼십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삼십일만 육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십사만 팔천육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 칠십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메디톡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사, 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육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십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가장 많은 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가장 많은 팔천오백삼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 점 팔칠 퍼센트에서 약 팔 점 팔팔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 약 십삼 점 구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약 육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오십삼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팔백팔십오억 대비 약 백삼십이 점 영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삼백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오백십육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구 점 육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십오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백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사백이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칠십이 점 칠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오 점 육이 퍼센트입니다. 메디톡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백일 점 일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육십팔 점 오구 배에 비해 약 사십칠 점 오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이십오 점 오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십 점 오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일 점 팔칠 퍼센트, 알오이는 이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
메디톡스의 시가총액은 일조 천육백칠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삼십칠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사십칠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천오십삼억 팔천오백팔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육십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육십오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삼백십일억 팔천육백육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사십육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백칠십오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.
순이익은 백십오억 사천이백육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팔십구 위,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사십이 위, 기초의약물질 및 생물학적 제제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. 지난 삼 년간 메디톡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